안녕하세요. 달려라 치킨이에요. 클레이로 미니어처나 여러가지를 만든 지 언 10년을 바라보고 있으니까 이제는 클레이로 만들어 먹을 때도 되지 않았나 싶더군요. 때마침 먹을 수 있는 클레이 협찬이 들어와서 만들어 먹어봤습니다. 오늘은 이 귀여운 돼지를 만들어서 먹어봐요. 먹을 수 있는 클레이, 슈가클레잇이에요. 따로 오븐에 구울 필요 없이 그냥 쪼물딱 만들어서 바로 먹을 수 있는 거랍니다. 이거 맛을 크게 기대 안 했는데 맛있더군요. 분홍색은 부드러운 마이쮸 맛이라고 해야 하나? 아무튼 달달한 게 크래커랑 같이 먹으니까 괜찮더라고요. 배달음식 시킨 것처럼 들어있었어요. 설명서, 먹을 수 있는 클레이, 초코펜, 크래커, 나무 막대, 위생장갑이 들어있었답니다. 받은 지 좀 돼서 클레이가 살짝 굳었는데 손으로 몇 번 반죽하다 보면 말랑말랑해져요. 설명서엔 팁이랑 주의사항이 있으니 읽어보는 게 좋답니다. 클레이를 반죽하다 보면 손이 찐득해져서 장갑은 끼고 하는 게 좋아요. 안에 이 비닐 장갑이 있었는데 저는 집에 있는 장갑을 끼고 했답니다. 밑엔 플레이팅 접시를 깔고 했어요. 먹을 건데 고무 매트 위에서 하기엔 좀 그렇잖아요. 반죽하면 클레이가 되게 부드러워져요. 그 천사점토랑 칼라 클레이를 반반 섞은 느낌? 궁금함을 못 참고 만들기 전에 한 쪼가리 냠냠 했답니다. 먼저 꽃밭에 자고 있는 돼지를 만들 거예요. 얼굴을 만들고 코도 만들어 줍니다. 코만 만들어도 그냥 돼지예요. 귀랑 몸통, 팔다리를 붙이는데 잘 안 붙으면 접착면에 물을 묻히면 잘 붙어요. 너무 많이 묻히면 미끌거리니까 그냥 촉촉한 정도로 묻히는 게 좋더라고요. 눈은 나중에 초코펜으로 그려줄 거예요. 꽃도 만들어 줍니다. 이건 바닐라 맛 꽃이에요. 크고 작은 꽃도 만들어서 크래커 위에 올려줍니다. 초코펜을 짜서 그 위에 올려주면 좀 더 잘 붙어 있을 것 같아요. 초코펜을 한쪽에 짜서 이쑤시개로 눈을 그려주는 게 얇고 깔끔하게 그려진답니다. 이제 크래커에 꽉 찬 돼지 얼굴을 만들어 봅시다. 클레이를 적당한 두께로 만들어서 크래커에 잘 붙어 있게 밀착시켜요. 양쪽 모서리에 세모 모양 귀도 붙이고 입을 파줍니다.
입 바로 위에 코를 붙이고 초코펜으로 눈을 그려요. 혀도 붙이면 완성이에요. 이제 좀 난이도가 있는 입체적인 돼지를 만들 거예요. 몸통이랑 머리를 하나로 만들 거랍니다. 다리 붙일 땐 이음새가 잘 안 보이도록 막대에 물을 묻혀서 살살 펴줬어요. 다리 붙였고 귀를 만듭니다. 귀는 안쪽은 진분홍, 겉은 연분홍색으로 해줄 거예요. 어째 귀를 붙이니까 핑크 쥐 같은 느낌이 드네요. 어서 돼지코를 만들어줍니다. 코를 붙이기 전에 얘도 입을 살짝 만들었어요. 길쭉하게 밀어서 꼬리도 만들고 초코펜으로 눈을 찍어줍니다. 너무 귀여운 아기 돼지가 만들어졌어요. 이거 만들 때 정성을 쏟아부었더니 먹기가 아까워지더라고요. 돼지가 저런 초롱초롱한 눈망울로 쳐다보는데 먹기가 미안해지네요. 사실 이 정도로 귀엽게 만들어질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거든요. 그래서 가장 간단하게 만들었던 돼지 얼굴만 먹었답니다. 한 번씩 이런 먹을 수 있는 클레이로 만들어 보는 것도 추천드려요. 대략 6마리 정도 만들 수 있다고 하니까 아이나 친구들이랑 같이 만들어도 재밌을 것 같아요. 그럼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